안녕하세요, PS입니다. 최근 서폿라인에서 라이엇이 대놓고 buff로 밀어주었던 champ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서서히 지표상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rework 잔나입니다. 최근 pick률도 어느새 4%대에 진입해 있고 승률 또한 50.7%를 기록하며 이전 잔나에 비해 훨씬 준수한 성적을 기록 중인데다 마스터 이상을 기준으로는 승률 52.2%, pick률 5.9%에 도달하여 2tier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하였습니다. 여기에 pick률은 추가로 상승세를 타며 오늘을 기준으로는 7에서 8%대까지 올라온 상태이죠. 이렇게 잔나가 상위 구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건 rework 방향에 알맞은 새로운 build가 연구되었고 그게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늘 그렇듯 챔피언의 성능을 100% 뽑아내기 위해서는 build 최적화가 필수거든요. 이번 rework 잔나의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칼날비 부여왕 잔나, 지금 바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13.22 패치 rework 되었던 잔나의 패치 방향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핵심 변경점은 passive와 W 스킬에 있죠. passive는 더 이상 추가 이속을 제공하지 않는 대신 기본 공격 및 W 사용 시 추가 이속 비례 데미지를 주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W 스킬 cool time도 확 짧아졌고 스킬 레벨을 올렸을 때의 피해 증가량도 상승하면서 전반적으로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공격적인 플레이를 도와주기 위해 W가 cool time이어도 더 이상 추가 이속 효과가 사라지지 않도록 만들었고 공격 사거리도 늘려주면서 원거리 평타 견제의 난이도를 낮춰주었습니다. 라이엇의 패치 의도 자체가 조금 더 공격적인 방향으로 잔나를 운용하도록 만드는 것이었죠. 여기에 이번 13.23 패치로 passive와 W 스킬의 추가 buff가 진행이 되면서 보다 확실하게 라인전에 힘을 주는 W 선마 기반의 잔나가 연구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라인전을 강하게 서폿이 가져가고 싶다. 일반적으로는 초반 견제에 힘을 줄 수 있는 유성 기반으로 연구가 이루어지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실제로도 그랬고요. 하지만 사실 엄밀히 따지면 이번 rework 잔나의 핵심은 스킬 견제가 아닌 평타에 있습니다. 평타 사거리 자체도 길어진 데다 passive가 변경이 되어 평타 추가 데미지가 상당히 높아지게 되면서 W cool 사이사이에 기본 공격 견제를 섞어주는 게 상당히 유효해졌거든요. 그래서 아예 passive 평타를 확실하게 활용할 수 있는 칼날비를 들어보면 어떨까라는 방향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룬 패치의 역사를 보면 지난 13.20 패치로 전반적인 룬 데미지가 감소한 반면 칼날비 룬은 nerf를 받지 않으면서 오히려 상대적인 value가 더 올라간 상황이라 사용할 수만 있다면 룬의 가치는 상당히 높습니다. 조금만 편견을 깨고 바라본다면 칼날비가 잔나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룬이 되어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실제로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 잔나의 메인 룬이 칼날비 쪽으로 이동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표도 상당히 뛰어나죠.
그리고 실제로 이미 많은 잔나 장인, 프로 선수들 또한 칼날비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장인 유저의 빌드를 조금 더 자세히 뜯어보면 1코어 아이템으로 부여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서포 챔피언, 그것도 util포신 잔나가 부여왕을 올린다는 것 또한 상당히 특이한데요. 잔나는 기본적으로 몸이 매우 약한 편이라 상대의 포커싱에 상당히 취약합니다. Q나 궁극기로 적을 밀어낼 수 있긴 하지만 쿨이 짧은 W를 자주 사용하려다 보면 자연스럽게 거리가 좁혀지면서 리스크가 생기는 상황도 많죠. 부여왕을 올려주면 이러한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지난 13.18 패치로 기본 주문력이 더 올라가면서 이번 rework의 핵심인 패시브와 W value도 더 올려줄 수 있고 견제 시 리스크는 줄여줄 수 있습니다. 리스크가 줄어든다면 더 공격적인 플레이도 가능하죠. 뿐만 아니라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에 추가 이속이 붙어있기 때문에 잔나와의 시너지가 나오기도 합니다. 사실 시간대별 파워 커브를 확인해보면 잔나의 rework 방향이 보다 공격적인 라인전 방향으로 바뀌었다 해도 여전히 챔피언의 고점은 15분에서 25분 사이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가 이야기하는 건 적당히 공격적인 견제로 라인전을 풀어가되 어느 정도 주도권만 쥐고 중반 이후에 안정적으로 아군을 supporting해 주어야 제대로 챔피언의 강점이 나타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라인전에서 아예 박살을 내야 하는 서폿이 아니라는 것이죠. 때문에 중반 이후 교전에서 잔나가 먼저 처치될 가능성은 낮추고 오래 생존하면서 스킬 쿨을 돌려주는 방향이 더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실제로 마스터 이상 구간 데이터를 확인해봐도 1코어 부여왕의 지표는 채택률 29.6%, 승률 56.5%로 슈렐리아에 비해 확실히 높은 승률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 것을 감안해야겠지만 부여왕의 value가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무방해 보이긴 하죠. 사실 잔나의 스킬 구조 자체가 궁극기를 제외하면 이 스킬 단일 보호막인지라 슈렐 기본 효과 활용도가 다른 util포들에 비해 약간 애매한 편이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AP 계수 활용도가 꽤 높은 편인지라 주문력 효율이 잘 나오는 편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W 선마 빌드를 사용하게 되면서 아이템의 상대적 가치가 부여왕 쪽으로 약간 더 기울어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아직 확실히 부여왕이 100% 정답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고 챌린저 1000점을 유지 중인 잔나 장인의 경우 경기 상황에 맞춰 슈렐리아와 부여왕을 번갈아 사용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잔나가 상대에게 포커싱 당할 가능성이 높다면 부여왕으로 생존력을 올려주고 안전하게 아군을 supporting할 수 있고 팀 내 캐리형 챔피언이 확실하다면 슈렐리아를 올리는 식으로 조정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수가 많은 전반적인 솔랭 특성까지 고려를 한다면 부여왕이 조금 더 무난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칼날비 부여왕 잔나 빌드 최종 정리해보겠습니다. 하위룬은 W평 견제 데미지를 올려줄 비열한 한방, 시야 장악에 도움을 주는 좀비 와드, 기동성을 올려줄 끈질긴 사냥꾼을 선택합니다. 보조룬은 라인전 견제를 더 강하게 가져가기 위한 주문작렬 그리고 기민함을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펠은 공격적인 라인전을 진행하는 만큼 점화의 성적이 가장 뛰어납니다. 하지만 만약 상대 bottom 조합이 잔나를 포커싱하기 쉬운 조합이거나 상대방 라인전이 강할 경우 탈진이나 보호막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템의 경우 부여왕을 올리기 전에 신발을 빠르게 구비해주는 편입니다.
이속 스탯에 따라 패시브 데미지도 강해지고 거리 조절이 훨씬 편해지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속 스탯을 극대화하기 위해 신속신을 주로 사용하고요. 만약 스킬 쿨을 더 빠르게 돌려야 한다면 쿨감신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후 2, 3코어의 경우 화학공학 부패기를 올리는 경우가 많았으나 데이터상으로는 향로 또는 구원 쪽의 가치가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부패기는 지난 너프 이후로 피해를 입혀야만 치감 효과가 적용이 되어 value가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향로나 구원 쪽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귀환 후 골드가 남는다면 암흑의 인장을 추가해주면서 메자이를 올릴 각을 보는 것도 좋은 방향이겠습니다. 여기까지 칼날비 부여왕 잔나 빌드가 왜 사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세팅을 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제 인게임 플레이로 넘어가서 칼날비 잔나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1렙 라인전 구도는 확실하게 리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원거리 평타로 라인 푸시를 도와주면서 천천히 주도권을 잡을 준비를 하죠. 만약 상대 그랩형 챔피언에게 끌리더라도 1렙 구도에서는 완벽히 포커싱을 당하지 않는 한 W 칼날비 딜교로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 1렙 세나와의 평타 맞딜 구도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딜교환을 이겨버리는 모습이죠. 이렇게 강한 초반 딜교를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부시를 장악하고 전진 구도를 잡았다면 근접 챔피언을 상대로는 2레벨에 Q를 찍고 부시에 차징을 해둡니다. Q 스킬을 차징해 두었기 때문에 잔나가 앞으로 나가도 상대가 대응하기 어렵고 추가적인 압박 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죠. 만약 상대가 잔나 Q 차징을 고려하지 못하고 들어온다면 그대로 airborne으로 카운터를 치면서 W 견제를 넣고 빠져줍니다. 이렇게 초반 주도권을 가져갔을 때에는 Q 스킬로 부시에서 추가 압박을 넣기가 유용하기 때문에 2렙 Q 스킬을 찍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대신 Q가 빠졌을 때 포커싱을 당한다면 위험할 수 있으니 이 타이밍에는 잠시 사려주는 모습이죠. 만약 원거리 상대 매치업일 때 반반 구도이면서 서로 딜교환을 주고받는 상황이라면 이 스킬을 찍으면서 보호막으로 체력을 관리해주기도 합니다. 이때 교전이 발생을 한다면 항상 보호막을 먼저 사용한 뒤에 W를 맞춰줍니다. 이동 방해 스킬을 적중시켰을 때 이 스킬 쿨 타임이 20% 줄어들기 때문에 항상 스킬 순서에도 신경을 써줘야 하죠. 칼날비를 들어 1렙 원거리 평타 교전이 강력한 만큼 아군 조합 초반 구도가 강력하다면 적극적인 인베, 카정 스타트 설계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초반 설계와 힘을 바탕으로 순간적으로 칼리스타와 함께 적세나를 노려주었고 칼날비로 포커싱을 하자 단숨에 체력을 깎아내버립니다. 칼날비 잔나의 초반 교전 능력을 간과했다가는 잘못 거리를 내주었을 때 W 두나에 걸리고 이후 추노로 평타까지 확정으로 들어가면서 순식간에 킬각이 잡혀버리죠. 자연스럽게 추가 다이브까지 이어지면서 엄청난 이득을 보고 라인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1레벨 구도에서만큼은 딜포터들만큼이나 이점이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강력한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초반 라인전을 극단적으로 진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이 나오면 W 평타 견제를 해주지만 거리를 너무 좁히려고 했다가는 역으로 포커싱을 당할 수 있거든요.
상대 원딜과 2대1 딜교 구도가 나오지 않는 선에서 거리를 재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도 Q를 부시에서 충전을 하면서 견제용으로 사용을 했지만 곧바로 이어서 견제를 했다가는 역으로 포커싱을 당할 수 있으니 한번 각을 재면서 상대 스킬 턴을 빼고 주요 CC기가 빠진 것을 확인하자마자 다시 거리를 좁히면서 견제를 이어가는 모습이죠. 기본 이속이 빠른 만큼 E를 활용을 하여 치고 빠지면서 스킬을 빼고 내 턴에만 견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레나타 Q가 빠진 걸 보자마자 거리를 좁히면서 딜교를 하고 동시에 Q를 바루스 쪽에 사용을 하면서 적 원딜 포커싱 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잔나의 Q 스킬은 차징하는 동안 시전 방향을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W와 평타를 서포터에게 쓰면서 역으로 다른 대상을 노려줄 수 있습니다. 잔나의 센스 플레이로 킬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던 장면이죠. 그렇지만 정면에서는 잘 맞추기 어려운 스킬이기 때문에 라인 푸시 구도에서는 이렇게 옆 부시에서 Q를 차징하여 딜교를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굳이 W 견제가 아니더라도 최대한 시야가 없는 곳에서 Q를 활용하는 플레이를 기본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만약 상대 서포터와 거리가 어느 정도 좁혀졌다면 W로 둔화를 건 뒤 Q를 곧바로 사용하면서 airborne을 맞추고 칼날비로 딜을 넣음과 동시에 아군과 함께 포커싱을 해줘야 합니다. 이때 추가 디테일을 살펴보면 WQ 연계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Q가 맞기 직전에 드레이븐에게 먼저 E 스킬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airborne이 맞는 순간 E 스킬 쿨이 다시 줄어들면서 스킬 쿨을 최대한 빨리 돌릴 수 있습니다. 다시 쿨이 돌아온 W를 쓰면서 또 한 번 보호막 쿨 타임이 20% 줄어들었고 이렇게 쿨 타임을 최적화시키면서 스킬을 분배한 덕분에 아슬아슬하게 다음 보호막이 돌면서 드레이븐이 조금 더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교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한 턴 빠르게 드레이븐이 처치를 당했다면 진이 mana가 없는 잔나를 마무리하는 그림이 나왔을 만한 상황이죠. Q와 W를 맞췄을 때 E 스킬 쿨이 굉장히 크게 줄어드는 만큼 스킬이 적중하기 전에 보호막을 먼저 써두는 것 꼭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2tier 신발이 나온 뒤부터는 전반적인 교전 능력이 보다 확 살아납니다. 지금 보시면 신속신 하나만 가지고도 패시브 추가 데미지가 약 30이 되고 이속이 420대인 덕분에 Q스킬 airborne까지 맞추면서 킬을 만들어낼 수 있었죠. 덕분에 잔나는 갱호응도 꽤 뛰어난 편입니다. 추가 이속 스탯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정면에서도 거리를 빠르게 좁히면서 CC기를 걸 수 있거든요. 이때 확실한 갱호응을 위해서는 최대한 적에게 맞지 않고 끈질긴 사냥꾼을 유지시키면서 붙은 뒤 Q는 적이 도망치는 경로에 미리 깔아두고 둔화를 걸어주는 식으로 스킬을 분배합니다. airborne을 맞추지 못하더라도 이미 상대 무빙이 앞으로 강제되기 때문에 충분한 갱호응이 가능하죠. 여러모로 2tier 신발을 빠르게 올렸을 때 잔나의 활용도가 확 올라가는 만큼 신발을 빠르게 구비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교전 장면들 살펴보겠습니다. 잔나는 기본적으로 진입하는 적들을 상대로 강점을 보여줍니다. 적 라칸이 부시에서 대기를 하다가 진입하는 상황인데 Q스킬 하나로 상당히 스무스하게 노림수를 흘려내었죠. 적 조합이 붙어야 딜을 할 수 있는 조합일수록 궁극기와 Q스킬을 사용을 하여 2단 CC기로 적을 밀어내면서 딜 로스를 유발시키고 잔나의 value가 뿜어져 나오게 됩니다. 돌진 조합을 상대로 사용을 했을 때 더 가치가 뛰어난 픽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상대 진입 타이밍에 맞춰서 궁으로 밀어내면서 아군을 회복시키고 한타 구도를 바꿔버릴 때 탁월한 강점을 발휘합니다. 부여왕까지 나온 시점에서는 높은 주문력 덕분에 궁극기를 사용한 유지력도 상당합니다.
1렙 궁인데도 총 회복량이 527이나 되거든요. 또한 부여왕까지 올린 잔나 자체의 데미지도 무시하기가 어렵습니다. 격차가 꽤 벌어진 상황임을 감안해도 적 서포터를 거의 솔킬 내버리는 모습이죠. 그래서 1코어 직후 타이밍에는 적 딜러에게 붙을 수 있다면 생각 외로 더 압박을 줄 수 있기도 합니다. 후반으로 갔을 때에는 부여왕 덕분에 상대에게 거리를 내주어도 한 턴 흘려내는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여러모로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효용성이 높은 부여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중반 이후부터는 아군 원딜보다 약간 뒷포지션을 잡으면서 Q스킬과 궁극기를 활용을 하여 상대 노림수를 걷어내는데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결국 잔나의 중후반 value는 최대한 적에게 물리지 않으면서 아군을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했을 때 나오거든요. 초중반까지는 적극적으로 운영을 하다가 중반 이후부터 아군을 보호하는 util포스의 역할에 맞추어 유동적으로 스타일을 바꿔 나간다는 점을 기억해 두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잔나의 강점을 제대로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칼날비 부여왕 rework 잔나에 대해 리뷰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